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저기 지금 저 대통령 집무실 있는 곳을 바라보시면서 저기가 국민들과의 소통의 공간입니까? 불통의 공간입니까? 도대체 말입니다. 군사시설이 뺑 둘러싸 있는 곳에 대통령이 경호실과 함께 들어가 있는데 저기서 어떻게 국민들하고 소통한다는 이야기입니까? 어디서 대통령을 만나서 누가 어느 국민이 도대체 국민들이 대통령한테 의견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저기야말로 불통의 상징이라고 보는데 동의하시죠? 사실 용산처럼 우리나라에서 앞으로 국제 업무지구 그리고 통개발을 통해서 서울의 대표적인 명소로 개발될 것이라는 기대를 받고 있는 것이 이제 몇 곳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통개발은 둘째치고라도 저렇게 불통의 상징이 들어옴으로써 용산이 이제 고도 제한지구다, 군사보호구역이다, 건축 제한이다 이런 걸 다 받을 거라고 해서 개발이 잘 안 될 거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이대로 우리가 참아야 되는 겁니까? 하다못해 구청도 도시계획을 하나 하는데 적어도 일 년은 절차를 거치는 것입니다. 주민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의견을 듣고 그래서 의견이 나오면 거기에 대해서 구청장이 또 문서로 그 결과를 보내드립니다. 그런데 이번에 저 대통령실 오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마치 국민들이 요구한 것처럼, 용산 주민들이 요구한 것처럼 단 한마디로 그냥 우리는 용산시대를 열겠다, 용산으로 집무실을 옮기겠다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이렇게 독단적이고 독불장군식으로 처음부터 국정운영을 하는 것은 국민을 무시하는 독주가 계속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견제해야 됩니다. 견제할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세훈 시장은 분명히 관훈 토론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기도 이렇게 빨리 하는 거 반대한다. 자기 의견은 반대했는데 결과적으로 안 돼서 자기는 책임도 없고 앞으로도 별 할 게 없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무책임한 답변이 어디가 있습니까? 주변의 상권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서울시장이라는 자가 이래도 되는 겁니까? 공직은 자기가 잘했든 잘못했든 결과적으로 문제가 생기면 책임을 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에게도 책임질 줄 아는 시장과 구청장과 공직자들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무책임한 답변만 내놓고 이런 서울시장 이제 더 두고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제 용산 주민 여러분, 우리의 힘을 보여줘야 합니다. 서울시민의 힘을 보여줘야 합니다. 우리 똘똘 뭉쳐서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견제하고 용산 시민의 힘을 보여줍시다.